반갑습니다, 여러분. 해몽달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 동물의 숲을 하면서 주민들에게 한 번이라도 편지를 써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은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아, 손을 드셨다고요? 그럼 그 손 그대로 머리 위에 얹어서 복명복창합니다. 아이고, 참 잘했어요. 참고로 전 한 번도 주민들에게 편지를 써본 적이 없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민들이 저한테 쓴 편지들을 보고 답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손편지로 말이죠. 지금 집 옆에 있는 우체통을 보면 편지들이 수두룩 빽빽하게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뽀야미가 저한테 준 편지를 보고 답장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지를 써보러 가보자! 자, 지금 옆에 이렇게 우체통을 보면 수두룩 빽빽한 거 보이시죠? 그 중에서 뽀야미가 제일 많이 보냈거든요. 그 다음에 차둘인데 오늘은 뽀야미 편지만 한번 몇 개 골라가지고 답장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편지.
좋아하는 무적 해몽님께. 오늘은 왠지 일어났을 때부터 당신께 메시지 카드를 보내고 싶어서 계속 근질근질했답니다. 딱히 용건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뭘 하고 계신가 궁금해서요. 이 마음이 당신께 닿길 바래요. 뽀야미랍니다.
자, 지금부터 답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편지지, 조그만한 편지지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우리 뽀야미한테 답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볼펜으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나를 좋아하는 뽀야미에게. 어떡하지? 난 오늘 일어났을 때 똥이 마려워서 화장실 갈 생각밖에 안 했는데 뽀야미는 일어났을 때부터 내 생각이 났구나. 앞으로 쾌변을 할 때면 뽀야미 생각부터 해야겠어. 똥쟁이 해몽달이랍니다. 다음 우리 뽀야미의 두 번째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무적해몽님, 저요. 혼자 있는 시간도 좋아하긴 하지만 하루 종일 누구와도 말하지 않으면 그것도 왠지 쓸쓸하게 느껴져요. 이렇게 카드를 쓰다 보니 외로움을 많이 타는데 혼자 있길 좋아하는 청개구리 같은 저를 깨닫게 되네요. 복잡한 여심, 뽀야미 드림.
그랬구나. 우리 뽀야미가 그런 생각을 했다니. 나도 뽀야미에게 답장을 적어줘야겠는데. 두 번째 답장을 또 적어보도록 하죠. 나는 말이야, 우리 야미도 청개구리 같은 심보가 있구나. 나도 분명 저녁을 든든하게 먹었음에도 야식으로 치킨까지 먹고 있는 나를 보면 돼지 같은 심보가 있거든. 우리 뽀야미와 나는 심보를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서 내심 기분이 좋네. 돼지와 청개구리 그 사이 해몽달 드림. 자, 한 두 개만 더 해볼까요?
있잖아요, 무적해몽님. 저는 요즘 이것저것 생각을 하면서 청소를 하는 일에 빠져 있답니다. 생각이 끝날 때쯤에는 청소도 끝나서 일석이조가 되거든요. 그냥 청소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 나름대로의 미학이 있는 거예요. 고집 있는 뽀야미 드림.
우리 뽀야미는 청소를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럼 우리 집도 청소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세 번째 답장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뽀야미에게 적는 세 번째 답장. 나도 있잖아, 야미야. 나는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을 재밌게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빠져 있어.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일석이조일 텐데 그러는 분들이 적어서 참 걱정이야. 그냥 그렇다고. 걱정 많은 해몽다리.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적는 편지가 아니고 그냥 뽀야미한테 적는 편지였으니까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네. 자, 마지막 뽀야미 편지를 하나 선정해가지고 적어보도록 해볼까요?
똑똑한 무적해몽님께 이력서에 특기를 적는 칸에는 다들 어떤 걸 적어 넣을까요? 저는 요리랑 청소 말고는 특기라 할 만한 게 안 떠오르더라고요. 마술이나 특별한 개인기 같은 걸 적을 수 있는 사람이 존경스러워요. 진지한 뽀야미 드림.
마지막 편지에 대한 답장을 적어보도록 하죠. 뽀야미야, 잘 생각해봐. 우리 섬에는 너굴상점과 옷가게, 그리고 박물관이 있어. 근데 그거 알아? 넌 이 중에 어느 곳이라도 취업이 불가능해. 그렇다는 말은 넌 이력서가 필요 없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력서에 뭘 적고 싶다면 특기에 귀여움이라고만 적어. 하나도 안 진지한 해몽다리.
자, 이렇게 편지를 적어봤습니다. 우리 뽀야미가 적어준 편지로 답장을 한번 적어봤는데 우리 뽀야미가 만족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지금 적은 것들 한번 모아볼까요? 여기 첫 번째 편지, 두 번째 편지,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저도 오랜만에 글씨를 쓰는 거라서 뭐 삐뚤빼뚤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알아보는 데는 큰 지장이 없겠죠? 이렇게 적은 것들을 여기 편지지에다가 한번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반으로만 적으면 되겠지? 반으로 적고 여기 편지지에다가 쏙. 오케이. 하나, 둘, 쏙, 셋, 마지막으로 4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뽀야미 편지에 대한 답장을 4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고이 간직을 해가지고 먼 훗날에 뽀야미한테 갖다 줄 수 있으면 한번 갖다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제 답장. 우리 뽀야미가 언젠가는 이 답장을 읽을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뽀야미가 저한테 적어준 편지를 답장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다음에도 우리 지금 옆에서 졸고 있는 뽀야미가 또 저한테 편지를 보내주면 또 답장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주민들도 저한테 편지를 보내주면 그 주민들에게도 답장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 귀여운 뽀야미 얼굴 한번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